Vocal percussion on a whole nother level, coming from my mind.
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아인즈 각성하는 것부터 리뷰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여러분들 아인즈 각성하셨나요? 너무 오래 걸리죠? 저도 상당히 오래 걸렸는데요. 네, 각성 유닛들 3개를 다 준비를 해놨고요. 각성할 때는 신규 유닛 뽑다가 나온 요 지팡이 사용 누르시면 되고요. 요렇게 각성한 애들 3마리가 보입니다. 얘네 한번 넣어볼게요. 들어가라. 희생하는 거니까 사라지겠지? 야. 네, 사라져버렸네요. 나머지 다 넣어보자.
너도 들어가. 야, 너도 들어가고.
네, 이제 3번 다 채웠고요. 이제 이걸 사용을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Awaken, 오버로드를 깨우시겠습니까? 예! 나왔습니다. 샤이니를 살짝 기대했는데 일반이 남았네요. 지팡이는 다시 3개 모으라고 하는 거 보니까 계속 여러 개를 만들 수는 있어요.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100렙 만들어 놨고요. 이제 7500마리 잡으면서 노각성 스펙도 한번 보겠습니다. 킬수 채울 때는 진격거 맵이 제일 좋고요. 진격거 무한모드 하시면 됩니다. 이 무한모드에서 거인들이 분열을 하기 때문에 더 이득이고요. 그래도 오래 걸립니다. 네, 아인즈는 지금 보시다시피 천디랑 똑같이 설치 비용이 10,000원입니다. 이거 언제 모아가지고 설치하냐? 아유. 네, 노각 아인즈 100렙 설치하자마자 공격력은 32,000, 공격 속도는 7.5, 공격 범위는 24.8. 10,000원짜리라 그런지 공격력은 상당히 높네요. 네, 당연히 한 개밖에 설치가 안 됩니다. 너는 만들 수 있는 천디니? 근데 못생겼단 말이야. 네, 노각 100렙 full up 기준 공격력은 11만, 공격 속도는 5초, 공격 범위는 29.7. 역시 만들기 어려운 만큼 쓸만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에어는 당연히 못 때리고요. 이제 7500마리 잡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너무 오래 걸리네요. 한 마리니까 키스 올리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일단 각성시키기 전에는 개체값을 돌려야겠죠. 제발 좋은 걸 떠줬으면 좋겠습니다. SSS 나올 수 있도록 가자. 이거는 좀 그런데 더 돌려볼게요. S 플러스 나왔어. 그렇다면은 요거를 조금 또 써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나올까요? 너무 힘들게 모았어요. 가봅시다. 제발 나와주세요. 모든 좋은 거 좀 나와주세요. 과연. 야, 이거 실화냐? S 플러스는 그대로 이게 뭐 맞나요? 어쩔 수 없지. 어쨌든 간에 이렇게 아인즈 오버로드를 만들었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각성했어. 실험해보러 가죠. 네, 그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000원이기 때문에 초방용 유닛은 아닌 것 같고요. 야, 네, 설치하자마자 공격력은 56,000, 공격속도는 6.9, 공격 범위는 27.4. 얘는 이거 셀레스티얼이랑 유니크를 합쳐놓은 것처럼 생겼네요. <laughs> 하지만 특성이 없다는 사실. <laughs> 아!
네, 다시 설치를 했고요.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지금 얘가 나왔는데요. 뭐야, 다크형 해가지고 얘 눈깔이 아니라 입이구나 이게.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어를 못 때려도 얘가 처리를 해주네. 아, 이게 렉이 걸리냐? 아, 불안하다. 또 튕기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왜 튕기는 거야? 네, 다시 설치를 했고요. 지금 설치하자마자 다시 보니까 여기에 소환수 체력 있잖아요. 소환수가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야, 입 많은 애 너 나왔니? 어떤 조건을 해야 나오는 거니? 킬수를 올리는 거니? 언제 나오는 거니? 지금 방금 나왔다 여기서. 아, 일정 시간 아니면은 일정 킬수를 올려야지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거는 조금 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뒤에 오는 애가 이렇게 에어가 흘러간 거를 잡아먹어버리고, 입이 많으니까 너도 야 그래도 도움이 된다. <laughs> 아, 그냥 이거는 시간별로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눌루슈처럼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6에서 7로 업그레이드 딱 되면은 바로 전체 강역 하이브리드가 돼버리죠. 그러면 이 스킬은 뭐야? 스킬 한번 써볼게요. 얍. 이띵 띵. 뭐야, 뭐 카운트가 지나가는데?
5, 6, 5, 4, 3, 2, 1, 짠!
응? 뭔데? 아니, 2분에 한 번씩 되는 거니까 되게 좋은 거 같은데 뭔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또 10만원이야? 아, 이거 비싸구나 엄청. 이거는 스토리나 포탈, 레전드 스테이지 이런 데서 나 쓰기가 좀 힘들겠는데? 네, 드디어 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요. 총 비용은 30만 5천원이 들었고요. 공격력은 40만, 공격속도는 9.3, 공격 범위는 43.8, 소환수의 데미지는 200만이고요. 이 스킬은 도대체 뭘까? 일단 하이브리드고 공격력도 굉장히 좋고 소환수도 소환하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풀 업그레이드 비용이 굉장히 비싸고 한 마리밖에 설치가 안 되기 때문에 유니크가 아니면은 다른 애들이 더 좋을 수 있겠네요. 지금 보면 깔려있는 소환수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입니다. 이러면은 괜찮은데? 아, 지금 200만 데미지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거잖아. 그럼 full up일 때 소환수는 얼마 만에 한 번씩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금 나왔죠? 잘가, 일 많이 하고 가라. 네, 지금 나왔습니다. 한 1분 20초마다 하나씩 나오는데? 일단 버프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오시노아이 버프를 주고요. 이거 오시노아이가 있어야지 좀 설치할 때 쌀 것 같아. 오시노아이 버프를 받으면은 공격력이 46만이 되고요. 네, 오시노아이의 리파 버프까지 받으면 92만. 여기 그리피스 받으면은 200만 되겠는데? 네, 일단 주는 데미지를 켜봤고요. 여기에는 표시되지 않지만 추가 데미지를 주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해봅시다. 네, 지금 46만 데미지를 3타 공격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요걸 키면은 좀 세게 들어가는 건가? 자, 보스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야, 너 부딪히지 마. 야, 보스야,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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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눈깔. 아니, 주댕이 많은 애 빨리 지나가세요.
지나갔죠? 자, 이번에 스킬 써볼게요. 야. 자, 이 12초 동안 뭔가 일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봐봐. 어? 보스는 지나가도 야, 네가 없애라. 야, 오, 세긴 세. 얘 좀 지나가도 되겠다. 뭐야? 너는 피지컬이야? 얘는 또 피지컬 데미지를 주네. <laughs> 물어 뜯어서 그런가? 자, 가보자. 다시 할 수 있어. 자, 12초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질까? 잠깐만. 얘 몸에 뭐 걸렸네. 오! 잠깐, 걸린 애한테 데미지를 추가 데미지 주는 게 맞는데? 뭐 걸려야지 되나봐요. <laughs> 냠냠냠 냠냠냠. 저는 입이 많지요. 냠냠냠. 네, 이번에는 스킬 사용했을 때 다른 애들도 때리면은 추가 공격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추가 데미지 줬으면 좋겠는데? 야, 자, 때려봐. 6000? 추가 데미지 주긴 하나 본데? 근데 대신에 얘가 스킬 썼을 때 이 범위 안에 있는 애한테 추가 데미지를 주네요. 좋긴 좋은 것 같다. 뭐 알아보니까 5배라고 하는데 그거까지는 확실한지 모르겠습니다. 5배면은 너무 센 거 아니야? 5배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추가 데미지를 주는 거는 맞는 것 같네요. 네, 지난 영상에 Super Thanks를 보내주신 노란마스크님, 심심자님 감사합니다. 아유, 적단이요. 예, 잘 쓰겠습니다. 노란마스크님은 연락주세요. 사랑합니다. Super Thanks를 보내주시면 영상 끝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인즈는 유니크 붙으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긴 하고요. 유니크가 안 붙어도 굉장히 뭔가 새로운 그런 유닛, 잘 쓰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유닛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